이렇게. 아, 약간 아예 카메라 앵글 이렇게 내려봐. 오! 엄청 많아. 이거 귀엽다. 우와. 플러스 8이? 오늘은 소영 언니를 만난 날이었는데 아침에 너무 급하게 나가느라 집에 들어와서 찍는 OOTD. 가방 거꾸로 들었다. 이 가방 오늘 만난 언니한테 구매한 건데 이렇게 레터링이 되어 있는 라피아백이거든요. 언니가 제 이름을 위드윤에서 두윤을 줄여서 이렇게 레터링을 해줬어요. 오늘 득템한 라피아백이랑 이거는 제가 요즘에 엄청 자주 입는 블라우스, 시원한 블라우스인데 뭔가 이거 입으면 그냥 일반 티셔츠류보다 얼굴이 화사해 보여서 <laughs> 좋아하고 있는데 여기 팔뚝살도 커버해주고 여기까지 파여 있어서. 그리고 오늘 첫 게시한 냉장고 바지 이제 곧 위드윤에 올라갈 상품인데 허리는 밴드로 되어 있고 엄청 얇고 시원한 골지 소재로 되어 있어서 무더운 여름에 입어주기 딱 좋은. 소영 언니가 만들어준 짜잔. 이게 블랙이라 예쁘네. 잘 입는다 여기에. 날 왜 찍어요? 그러고 있네. 주먹 쥐고. <laughs> 엄마한테 왜 주먹 쥐었어? 엄마 혼낼 거야?
거울 보러 오셨나 봐요.
갑시다.
네, 어디 뭐 보러 오셨어요? 네, 네.
여기 이거 소파 보고 50%.
좋은데?
아니, 우리 집 소파 너무 불편해서 너무 편해 보인다.
왜 나 그 소파 좋은데? 너네 집 소파?
앉지 마세요라고? 그럼 어떻게 알아봐요? 편한지? 이거 900만 원이네? 250이야.
저거?
보러 가자. 너무 예쁘다.
예쁘다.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다.
이게 우리 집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 사야 되잖아. 밑에 막혀 있는 거.
어, 이거 막힌 거. 근데,
핑크랑 노랑.
응.
노랑이 예쁘겠다.
노랑이 뭔가 귀엽네.
노랑으로 사고 싶은데.
핑크도 귀여워. 여자애라.
그리고 어디가 사진이 잘 나오는지.
어. 근데 저거 동그래도 내가 너무 다 귀엽다.
이거랑 이거 잘 나오지?
이게 귀엽다. 요놈.
이거 귀엽다. 이건데 노랑으로.
응, 노랑 귀엽다.
약간 선물용으로 살 게 엄청 많아.
선물용으로 할 게 되게 많다. 이런.
이거 뭔데?
진짜.
유명한 의자야?
그 스노우피크 거.
어, 그래?
응. 이거 사야 되네. 28만 원?
왜? 이거 왜 사야 돼?
아니, 우리가 피크닉 가려고 알아보고 있는데 의자가 이쁜 게 없는 거야.
응.
근데 이게 너무 편하고 예쁘다 그래가지고.
아, 스노우피크 거 유명하니까?
어, 예쁜데?
저 이거 제일 많이 쓸 것 같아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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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면 딱 괜찮지? 그리고 이 수저 받침대 신혼부부니까 2개.
응.
개수도 많고 <laughs> 너무 좋다. 이렇게 살게요. 이렇게 살게요.
네.
근데 너무 예뻐요. 약간 근데 안녕, 안녕. 응? 야, 들었어요, 고개? 아, 우와, 고개 들었다. 이야. 오늘은 제가 집에서 쫓겨났어요. 남편이 이번 주가 출산휴가를 썼거든요. 휴가가 일주일밖에 안 나오는데 시터 이모님이 둘이 나가서 저녁 먹고 오라고 하셔서 급 외출을 나가는 룩입니다. 이거 너무 많이 입어서 민망한 저희 제작 원피스인데 뱀부 소재라고 되게 이렇게 바스락 거리는 듯한 소재인데 땀이 나도 피부에 들러붙지 않고 통기성이 너무 좋아서 여름에 진짜 쾌적하게 입을 수 있는 원단이고요. 이렇게 팔뚝을 커버해주는 퍼프 소매? 그리고 이 가방은 들 때마다 항상 문의가 많은데 아틀리에 나인 제품이거든요. 한남동 매장 그냥 구경하다가 너무 예쁘다, 실버 너무 예쁘다 해서 충동 구매한 건데 이렇게 많이 들 줄 몰랐어요. 근데 되게 가볍고 이렇게 착착 감기는 게 너무 편해요. 단점이 있다면 보이시나요? 이게 제가 그렇게 많이 든 것도 아니지만 이렇게 좀 실버가 까지더라고요. 새로 하나 더 사야 하나 고민 중이에요. 이게 좀 지저분하죠? 다 좋은데 여기가 조금 아쉽다. <laughs> 나가볼게요.
사진 찍어줄 거야? 가로로 찍어야 돼. 브이로그. 가로로 찍어야 돼.
찍고 있는데.
브이로그는 가로로 찍는 거야. 말 걸어줘.
오늘 날씨 어떤가요?
너무 좋은데요?
예.
My God.
평일에 이러고 있으니까 어때?
너무 좋지.
주말 같아.
그러니. 내일도 오후에 가면 되니까 점심 먹고 가면 되겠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냥 출근하는 날인데 룩이 뭔가 마음에 들어서 한번 남겨봤어요. 유니클로에서 구매했던 셔츠랑 요거는 나시로 된 니트 원피스, 요렇게 발목까지 오는 기장이고요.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자라 가방인데 노트북까지 들어가서 출근할 때 주로 들고 다니는 편이고, 신발도 똑같이 예루살렘인데 자라 가방이랑 신발이랑 컬러가 이렇게 맞아가지고 뭔가 같이 신으면 세트 같아서 이렇게 자주 신게 되고 있어요.
9번, 1번, 1번,
엄청 오래 해, 이제. 1분 정도 해. 저는 점심에.
네.
네.
기분 좋으면 왼발을 차버리는구나. 맞지? 맞아요. 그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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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잉? 갑자기 삐죽? 우! 뭐 드시러 가나요?
오늘 프랑스 식당이어가지고 오빠 그때 창원에서 플러스 파리? 파리 그 느낌 식당이에요.
아, 네.
제가 여기를 지나가다가 너무 예뻐서 제 지도에 저장해놓고
느낌 너무 예쁘지?
음,
예약 잘했어요?
네. 뭔가
주문한 관자 요리랑 식전빵이 같이 나왔습니다. 맛있겠는데? 관자를 잘라서 여기 블루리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 블루리본 11개예요.
너무 멋진데? 구름 너무 멋있는데?
분홍구름이네.
외국 같아, 오늘. 혹시 이 구름에 나를 껴얹어서 찍어줄 수 있을까?
응. 하나, 둘, 셋. 뭘 어떻게 알았어?
그냥 온 거야. 너무 예쁘지?
아니, 이거 알았어? 그냥 온 거야?
아, 여기 사전조사는 했어. 보라색이야.
어, 여기 색깔이 다르네?
멋있다.
아니, 눈으로 보는 거랑 색깔이 다르네?
완전 다르긴 하다. 하늘이 너무 예뻐서 안 찍을 수가 없네.